와, 우음룬 뭐야? 여러분들 카생 첫판만에 우음룬 나왔습니다. 너무나도 훌륭하네요. 우음룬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우음룬 고맙습니다. 오늘 저녁 래더 2기 9시 아시아 서버에 우버디아 있는데 애니참도 으뜸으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와, 구교복 뭐야? 오늘 카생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카생 두 판 만에 구교복 나왔습니다. 구교복 같은 경우에는 모저 35에 마법피해 감소 13까지 나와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모저 35! 와, 모저 29. 거기에 마법피해 감소 10이 나왔네요. 이제 ladder 11차인데 아직도 구교복 없으신 분들 많거든요. 이거는 나눔하도록 할게요. 참고로 모든 저항 35 나오시면 업그레이드 하셔서 코어 램 최상급 다이아몬드 넣고 업그레이드 하셔서 방어력이 800에서 1034까지 나오는데 모저 35에 방어력 1000 이상 넘으시면 생각보다 비쌉니다. 나중에 으뜸 주우시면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초반이라 좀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긴 하는데. <laughs> 탈봉은 벌칙이야? 와, 스컬지 뭐야? 여러분들 카생 5판 만에 스컬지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둘 중에 하나가 나오는데 지평선이 나오고 아니면 스톰래쉬가 나와요. 이게 사실 에테로 나오면 더 좋은데 노에테도 쓰거든요. 폭풍채찍 스톰래쉬 나오면 어쌔신이나 팔라딘이 횃불할 때 씁니다. 이건 스톰래쉬가 확실합니다. 하나, 둘, 셋. 스톰! 아, 지평선 까비. 사실 스톰래쉬가 그렇게 쉽게 나오는 아이템이 아닙니다. 와, 라이트 건틀릿? 야, 마수장갑까지 나왔습니다. 카생 7판째인데 오늘 득템이 좀 되네요. 마수장갑은 방상이 30까지 나옵니다. 으뜸 나오면 시세 있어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30? 아, 방상 24. 이거는 이제 방상 30 나오면 두 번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방어력이 최대 98까지 나옵니다. Up, up, 으뜸 마수는 생각보다 시세 있으니까 나중에 으뜸 주시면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거대부적이다. 짠! 와, 지속효과에 32피. 와, 너무 아깝네요. 이게 아마존 지속효과 패시브 이런 건 잘 안 쓰는데 거기에 생명력이 32나 붙었습니다. 일단 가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메쉬벨트! 카생 25판 만에 탈라샤 벨트 나왔습니다. 매찬 15가 으뜸이거든요. 뽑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15! 와, 매찬 으뜸! Nice good! 야, 이거 떨어졌을 때 방어력 40이 으뜸인데 방어력하고 매찬 둘 다 으뜸 나왔습니다. 이거 ladder 같은 경우에는 업그레이드도 가능한데 코, 램 최상급 다이아몬드 넣고 업그레이드 하시면 최대 방어력이 65까지 나와요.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매찬 15짜리 탈벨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코, 램, 최상급 다이아몬드 변환, 방어력이 최대 65까지 나옵니다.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65! 와, 58. 방어력 너무 낮게 나왔네요. 매찬 15짜리 주우시면 여러분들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와, 유니크 반지다. 카생 35판 만에 첫 번째 유니크 반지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무조건 조던링입니다. 요르단의 반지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조던! 와, 레이블링 나왔다. 이거는 이제 명중 250에 민첩이 20까지 나오는데 오르뜸 나오면 조던링보다 비쌉니다. 이거 으뜸 나오면 비싸니까 확인해보세요. 900명이 넘었는데 조던을 외치던 분이 없다고? <laughs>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벨겔겔이라고? 와, 구교복이다. 와, 레이블링 먹자마자 구교복 나왔습니다. 두 번째 구교복. 자, 이번에야말로 35모조 뽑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35! 아, 31. 너무 아까운데? 모든 저항 4 빠지고 마법 피해 감소 1 빠졌습니다. 야, 근데 오늘 카생은 진짜 뭔가 아이템이 잘 나오긴 하네요. 두 번째 구교복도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디아블로가 성역을 침공했습니다. 자, 바로 갑시다. 여러분들 분리 오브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우버가. 우버디아는 첫 번째 만나는 엘리트 몹이 이렇게 바뀌는 건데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엄청 느려요. 신호부 이 정도 속도밖에 안 나와. 차라리 극분리가 좀 더 빠르고. 어우, 근데 신호부 텔포 미쳤네. 자, 갑시다. 오늘의 우버디아 무조건 으뜸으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20! 와, 20, 16, 5. Nice good! 야, 옵션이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습니다. 경험치 획득량은 낮게 나왔지만 능력치하고 저항은 나쁘지 않네요. 애니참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와, 다이어뎀 미쳤다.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저번에도 세트 다이어뎀 먹었는데 이번에도 나왔습니다. 이것도 쓰는 거긴 해요. 떨어졌을 때 방어력만 보시면 되거든요. 방어력이 50에서 60까지 나옵니다. 하나, 둘, 셋. 60. 와, 51. 너무 낮게 나왔네? 이거는 공격속도 30이 붙어있기 때문에 보통은 화라마가 사용합니다. 이게 유니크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와, 윙드 나이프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전쟁 표창인데 에테로 나오면 씁니다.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에테. 와, 에테예요, 여러분. 너무 흐릿해. 에테 윙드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투척바바가 쓰는 건데 증댐이 250까지 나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250! 와, 증댐 243. 증댐 7 빠졌습니다. 야, 에테 전쟁표창 진짜 오랜만에 주워보네요. 여러분들 이것도 쓰는 거니까 확인해보세요. 으뜸 나오면 생각보다 비쌉니다. 와우, 그리멜름 나왔다. 여러분들 이거 그리멜름도 에테로 나오면 씁니다. 용병 뚜껑이에요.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에테. 너무 선명해. 그리멜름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감소 20에 마법 피해 감소 15, 라읍이 8까지 나오는데 와, 이거는 옵션이 나쁘지 않게 나왔네요. 물리 피해 감소 18에 마법 피해 감소 15 나왔습니다. 이거 에테로 나오면 업그레이드해서 용병 뚜껑으로 사용하니까 나중에 드시면 한번 확인해보세요.
오, 거대부족 뭐야. 카생 50판 만에 기드참 나왔습니다. 매찬 40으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40! 와, 매찬 32. 그렇게 높게 나오진 않았지만 ladder 초반이니까 요 정도면 만족합니다. 32 매찬 기드참 감사했도록 할게요. 와, vortex shield 뭐야. 여러분들 이거 vortex shield도 쓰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그리스월드 방패인데 이것도 쓰는 거예요. 방어력이 333까지 나옵니다. 이거는 방어력 다 빠졌네요. 나중에 한번 주우시면 확인해보세요. 와, 뱀파장 뭐야. 카생 53판 만에 뱀파장 나왔습니다. ladder 첫번째 뱀파장이네요. 이거는 횃불할 때 쓰는 건데 힘 15에 라업 10, 적처치 생명력 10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방상은 120까지 나와요. 이거는 제 팔라딘 키울 때 사용하도록 할게요. 매직 장갑은 왜 감별해보나요? 매직 장갑 같은 경우에는 단일 스킬 3스킬에 20공속까지 나오는데 투창 3스킬에 20공속 나오면 시세 있습니다. 그거 보려고 매직 장갑 까는 거예요. 와우, 메이트리컬 제벌린 신타이탄 나왔습니다. 신타이탄 같은 경우에는 에테로 나오면 못씁니다. 내구도 회복이 없어요. 그리고 4스킬에 증댐 200까지 나오는데 으뜸 나오면 시세 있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4스킬! 아, 또 2스킬이야. 와, 증댐은 1 빠졌는데 스킬이 너무 아깝네요. 이게 자벨마 같은 경우에는 스킬이 굉장히 중요해서 스킬 1이라도 빠지면 사용하지 않거든요. 이거는 약간 넷으로 쓰거나 나눔해야 될 것 같습니다. 헤비 브레셔다. 와, 트랭 장갑이네요? 야, 이거는 지금 쓰는 겁니다. 방어력이 74까지 나오는데 와, 으뜸이다. 이거는 지금 콜드 파괴참을 사용했을 때 냉기 저항이 많이 깎이기 때문에 마수장갑 대신에 요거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20회개에 30 냉기 저항이 있거든요. 근데 트랑 장갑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사실 방어력은 중요하지 않아요. 바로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트랑 장갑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은 코, 램, 최상급 다이아몬드 넣고 변환 누르시면 됩니다. 최대 방어력이 97까지 나와요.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97! 아, 95. 방어력 2 빠졌습니다. 이것도 으뜸 나오면 지금 생각보다 시세가 있거든요. 나중에 트랑 장갑 주우시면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드라이 맡기니까 졸라 깨끗해지더라. 아니, 드라이 맡기니까 완전 새거던데? 와, 배틀부츠! Nice good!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 나는. 여러분들 드디어 ladder 2기 첫 배틀부츠 나왔습니다. 일단 에테로 나오면 안 돼요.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우에테. Nice good! 너무 선명해. 배틀부츠 같은 경우에는 매찬이 30에서 50까지 나옵니다. 으뜸 배틀부츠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50! 와, 매찬 42! Nice good! 야, 이거 방상은 190까지 나오고 공격자가 받은 피해 10까지 나오는데 방상 1 빠지고 공격자가 받은 피해 1 빠지고 매찬 8 빠졌습니다. 굉장히 잘 나왔네요. ladder 2기 첫번째 배틀부츠 감사했도록 할게요.